자, 오늘은 그 초보분들이나 이제 막 게임이 시작되시는 분들 아니면 칠 부 수준의 분들 중에서 단식이나 복식을 하는 경기를 지켜보다 보면 커트볼이 떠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볼을 이렇게 따라 올라가서 이제 맹공인 줄 알고 따라 올라가서 쳐서 이제 네트에 박거나 본인 테이블에 박아서 미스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여기 치시는 회원분들도 그렇고 시합 대회장에 가봐도 충분히 커트를 풀 수 있다 생각하고 따라 올라가서 치시는데, 그렇게 해서 미스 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봐서 어, 이 부분도 많이 올라와 있긴 한데 너무 심각해서 해당되는 분들한테 경각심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내렸다가 올라와서 딱 미스하시는 분도 있고, 내렸다가 올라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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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높이, 높이 좀 더 높이 영훈아. 집중해야 돼.
내렸다가 따라 올라와서 또 걸릴 수도 있고, 잘, 잘 되는 거. 음, 음, 음. 보통 어, 낮은 볼일 때도 커트 랠리를 하다가 커트볼이 낮게 깔려오는 공도 같은 높이에서 포핸드를 치거나 같은 높이에서 위에서 드라이브를 하게 되면 많이 걸리시죠. 이 원리는 잘 아실 겁니다. 하회전이기 때문에 내려서 풀어야 된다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살짝 볼보다 받쳐서 스트로크를 하든지 볼보다 받쳐서 드라이브를 해야 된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계나 다른 회원분들한테 제가 연습시켜 달라고 해서 시범을 보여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첫 번째 인식해야 될 중요성은 커트볼이 뜨기 전에 뭐 복식이든지 단식이든지 그 전에 했던 게 분명히 커트였을 겁니다. 커트하는 수비수가 아닌 이상은 그 전에 본인이 하거나 본인 파트너가 했던 볼이 커트였을 겁니다. 살짝 너클이었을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뜰 수도 있죠. 순수 상회전 맹공을 상대방이 커트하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이쪽 본인 테이블에서 했던 행동들이 커트였을 것입니다. 첫 번째 중요성, 그걸 인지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성, 상대방 동작을 보셔야 돼요. 상대방이 커트 모션을 했는지 그 동작을 보셔야 된다는 게 두 번째 중요성입니다. 그걸 안 보셨다는 얘기예요. 따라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리고 그 부분을 봤다 해도 충분히 위에서 본인 임팩트로 쳐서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믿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커트가 얼마만큼 많이 회전을 먹었는지 모르니까 그 부분을 위에서 쳐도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커트 양에 따라서 임팩트가 좋으셔서 충분히 하회전을 뻗는 임팩트로 푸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있는데 어, 그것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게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부분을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릴 거고, 낮은 커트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은 커트볼 공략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상대방 라켓에서 볼이 맞고 출발하는 순간 반응을 하셔야 돼요. 같이 공이 이제 출발하고 속도가 정해지겠죠. 낮게 깔리면 빨리 올 것이고 뜨면 더 느리게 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도가 정해지는데 그 속도에 맞춰서 반응을 하셔야 돼요. 그 자리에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오면 오른발 잡고 그때 쭉 이렇게 그 속도에 맞춰서 당기는 반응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본인 몸쪽에 오면 백을 준비하는 반응을 하시거나 돌아서서 내리는 반응을 하시거나, 이 반응을 시작해서 거의 동시에 시작해서 그 속도에 맞춰서 하셔야 돼요. 낮은 볼 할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커트볼하고 커트볼 상대방 라켓 맞고 출발할 때 쭉 툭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그 커트볼 뜬볼 같은 경우에는 쭉 이렇게 엄청 느리게 오죠. 그래서 그 속도에 맞춰서 당기는 속도랑 박자를 맞추시면 돼요. 떠서 쭉 날라온다 이렇게 하면 그 속도에 맞춰서 쭉 딱 이렇게 박자 속도를 맞추고 일단 내려서 받친 다음에 들어가서 공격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전진으로 치고 들어간다, 이렇게 부분까지만 지켜주시면 충분히 그 커트볼, 뜬볼도 안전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공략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살짝 반구대에서 떠서 커트볼에 떠서 오면 뜬볼 오는 박자 맞춰서 그냥 쭉 살짝 받쳐놓고 이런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 그냥 속으로 이제 백 퍼센트 무조건 자신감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속도에 맞춰서 받쳐놓고 타이밍 맞춰서 조금 빨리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저도 하고 있거든요. 그 오류가 많이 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기계에서 보여드리고 회원 한 분이랑 연습하는 부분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생활체육인 분들이 제가 회원분들이나 시합장에서 많이 봤을 때 오류가 많이 난다고 했는데, 일단 기계로는 많이 높은 볼을 제가 높이를 만들 수가 없어서 적당히 높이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어떻게 오류가 많이 나시는지 본인 모습인지 보여드리려고 적당한 한 이 정도 높이 볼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높이보다 좀 더 많이 뜨는 볼은 제가 회원분들한테 부탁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포핸드, 백핸드, 돌아서서 포핸드 다 할 겁니다 오늘. 자, 그 첫 번째로 아까 제가 내려서 받쳐놓고 앞으로 들어가라고 그랬죠. 근데 너무 많이 내리지는 마세요. 많이 내리면 이게 올라오는 양이 많아서 그 타이밍 맞추기도 어렵고 올라오다가 뭐 끝에 맞거나 올리는 성분이 돼버려서 미스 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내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포핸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잘 하시는데 몸 앞쪽에 떠서 왔는데 도는 타이밍이 안 나와서 백핸드로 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백핸드로 하셔도 됩니다. 뜬 커트볼이 긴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 볼을 어 살짝 내려서 받쳐 놓은 다음에 본인 몸 앞까지 오게 하시면 안 돼요. 좀 볼이 느리다 보니까 충분히 기다렸다가 몸 앞쪽까지 오게 해서 잡아놓고 들어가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올라오다가 밀려가지고 떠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몸 앞쪽까지 오게 하지 마시고 살짝 받쳐놓고 빨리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살짝 받쳐놓고 빨리 들어간다, 살짝 받쳐놓고 빨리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조금 쳐주실게요. 받고 튀어 올라서 몸 앞쪽까지 오게 하지 마시고 살짝 받쳐놓고 마중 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바운드 되는 지점을 찾아서 바운드 되고 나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바운드 되고 한참 기다려 정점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백핸드 하실 때는. 그리고 커트볼 뜬 거 같은 경우에 커트볼이란 걸 인지를 했는데 내리는 타이밍을 못 잡아서 높이에 맞춰서 붙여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붙여놓으신 분들 많은데, 그래가지고 커트볼이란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올려야겠다는 생각에 여기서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오버미스가 날 확률이 높거든요. 이 타점에서 올렸기 때문에 더 멀리 나가겠죠. 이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볼이 오버미스가 많이 날 겁니다. 정점 있는 높이를 찾아가서 올려버리면 궤적이 더 커져 버려 가지고 나와버리게 되거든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부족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보통 그분들은 탁구 칠 때 힘이 좀 많이 들어가시죠. 위에 팔이라든지 어깨라든지 이 부분에 힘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볼이 뜬 걸 보고 어, 좋은 볼이라서 이 부분이 먼저 따라 올라가시는 분도 있어요. 원래 다 볼의 방향에 따라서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보통 돌아서 칠 때 막 이렇게 이 부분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딸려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볼 높이랑 똑같아져서 들어가다가 네트에 박거나 본인 테이블에 맞겠죠. 지금 바로 오류 나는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 포핸드로 치실 때, 백핸드로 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커트볼인지 알고 제가 설명한 대로 내린다는 개념을 했는데 이 상태에서 시간이 많이 남죠. 날라오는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박자 맞춘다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네트에 박습니다. 물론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하다가 받쳐주는 느낌이 살짝은 있으니까 임팩트에 따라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런 분들도 네트에 박거나 본인 테이블 맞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두 가지 경우죠. 바로 따라 올라가서 바로 박는 경우, 그 다음에 내렸다가 따라 올라갔다가 치는 경우, 이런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 때문에 보통 다 미스를 하시죠. 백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바로 따라 올라가서 위에서 바로 이렇게 눌리다가 걸리는 경우랑 내렸다가 따라 올라가서 치고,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이 부분도 기계에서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방 라켓에 맞고 출발할 때 같이 몸이 천천히 당겨서 잡아서 살짝 받친 다음에 타이밍을 좀 빨리 잡아서 앞으로 들어간다. 쭉 더 나오게 하지 마시고, 커트볼이기 때문에 공이 본인 테이블에 맞고 나올 때는 살짝 죽어서 올 거거든요. 좌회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더 약간 마중 나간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엄청 길면 조금 더 힘있게 더 나오겠죠. 길이는 본인이 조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 길면 살짝 더 나와서 들어가고, 짧으면 붙어서 받쳐놓고 마중 나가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류 나는 부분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류 나는 부분하고 잘 되는 부분, 쭉 부분부터 먼저 포핸드로 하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류, 잘 되는 부분, 제가 하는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부분에서 보시거나 오류나는 부분 차이를 보시면 볼에 뒷면을 치느냐 하회전인데, 제가 잘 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살짝 이 부분을 치죠. 네, 밑둥을 살짝 쳐서 앞으로 덮어버리는, 그래서 약간 받쳐서 밑둥을 치고 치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백핸드 경우 보여드리겠습니다. 백핸드 오류나는 부분이었고요. 잘 되는 부분, 지금 또 따라 올라가서 치어서 걸리는 거 보셨을 거고, 내렸다가 따라 올랐다가 쳐서 걸리는 경우도 보셨을 거고, 제가 하는 경우는 살짝 공간을 유지한 다음에 상대방 공이 날라오는 출발하는 순간에 속도를 맞추고 박자 맞추고 해서 그 순간에 살짝 받쳐서 몸을 웅크린다든지 하체를 쓴다든지 팔을 살짝 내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잡은 다음에 볼 밑에 들어가겠죠. 볼 밑으로 들어간 다음에 살짝 들어가면서 빨리 맞춘다. 약간 감으면서 들어가는 게 좋겠죠. 하회전이 걸려있기 때문에 치는 임팩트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받치기만 하시면. 그렇다고 너무 열지는 마시고 밑으로, 볼 밑으로 살짝 받쳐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물론 선수분들이나 뭐 좀 구수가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커트 도는 양을 충분히 알기 때문에, 그리고 손목 임팩트나 아래팔 임팩트가 좋죠. 그런 분들은 딱 포핸드도 살짝 열어가지고 각을 열어가지고 바로 위에서 딱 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볼 구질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임팩트가 좀 부족하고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볼 밑으로 살짝 들어가서 하는 경우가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그렇다고 많이 내리지 마세요. 아예 커트볼 루프 드라이브 하듯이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올라오는 그 간격이 너무 넓어지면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볼보다 살짝 받쳐놓고 마중 나간다. 포핸드도 살짝 받쳐놓고 마중 나간다, 이런 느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커트볼 뜬볼이 본인 백코스로 왔을 때 백핸드 같은 경우에는 공간을 확보하기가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커트볼 뜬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느리기 때문에 그럼 돌아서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코너로 돌아서서 포핸드로 잡는 걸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백핸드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백핸드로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돌아서서 하는 부분도 오류랑 잘 되는 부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류.
내렸다가 올려놓고, 내렸다가 하나, 둘, 공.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살짝 받쳐놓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어, 커트볼, 뜬볼 같은 경우에 제가 어, 어떤 분을 가르치거나 회원분들이랑 게임을 해보거나 이렇게 했을 때, 물론 복식하는 경우에도 엄청 많이 뜹니다. 일단은 복식은 파트너랑 막 교차가 되고 움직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뒤에서 돌아 들어오다가 밑에서 이렇게 커트를 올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떨어지는 볼을 커트하다 보면 많이 뜨기 때문에 그 볼을 이제 냅다 좋다고 힘이 들어가서 뒤에서 하다가 네트에 걸려서 엄청 아쉬워하는 분들이 엄청 많이 봤는데, 이 부분이 별거 아닌 볼이라 생각하고 연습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신 분들 중에서도 해달라고 하신 분들도 엄청 많았습니다. 커트볼, 뜬볼 한번 해봅시다 했을 때 그분들이 아 맞다, 제가 엄청 이 부분 미스 많이 했었는데 이 부분 맨날 걸려요, 이렇게 그제서야 이제 어, 고백을 하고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제 막 게임이 시작되시는 분들, 기본기 다 배우고 발도 살짝 움직여지고 잘 되고, 그리고 칠 부 수준 분들 중에서도 아직 완전하게 시스템이 안 갖춰지신 분들 중에서 커트볼, 뜬볼 같은 경우에 처리를 못하는 모습을 많이 봐서 이 부분도 한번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기계에서 연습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쉬운 볼입니다. 쉬운 볼인데 맹공이라고 생각하고 치는 경우에는 쉬운 볼이 아니죠. 떠도 반대로 하회전 돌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만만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부분을 확실하게 연습하고 인지하셔서 연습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잘 되는 거. 이게 세 개만 더.
오케이, 반대 반대.
더 뛰어, 더 뛰어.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잘 되는 거. 음, 음, 음,
근데 완전 감 잡았어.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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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렸다가 따라올랐다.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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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음, 음. 받쳐놓고 들어가고, 받쳐놓고 들어가고, 받쳐놓고 들어가고.